자, AID PRIGSHARE 관련해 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 여기 보면은 이 논문에서 얘기하는 게 간단하게 100m부터 1500m까지 모든 반경에 대한 indicator를 생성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고, 생성하는 변수들을 넣는 방법은 input에다가 얘들을 넣으면 이제 이런 알고리즘을 통해서 아웃풋이 나온다. 눈으로 바로 보면은 QGIS에 공간 처리에 Graphic Modeler를 누르면 이렇게 model builder가 뜨는데, 모델에서 원본 AID PRIGSHARE 다운받으면 요거를 열면 요렇게 제일 왼쪽이 여기가 이제 변수를 넣는 쪽이고, 어떤 변수를 넣을 건지 이제 이거를 가지고 변수 파라미터 정의를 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설명, 주석들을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변수를 넣으면 이거는 빼기, 그리고 이건 필드 계산기, 이런 식으로 여러 속성들이 다 결합이 되면서 마지막에 나오는 거는 요거 객체 싱크 파라미터 정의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파라미터 이름일 뿐이고 제대로 보려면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결합한 layer를 이렇게 내보낸다 라는 거를 나타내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고, 여기서 내보내는 필드 값은 얘들이다. 그래서 이거를 자세히 뜯어보면 Euclidean 거리를 사용해 가지고 버퍼 100m부터 1500m까지 NDVI부터, 이건 NDVI만 계산을 하는 거고, 우리가 이제 하려고 하는 건 service area를 100에서부터 1500m까지 해서 NDVI부터 이거는 <clears throat> Public Green Space 관련 이제 녹지 변수들, 얘들이 아마 필드 안에 있는 거, 이들 intersect 되는 거니 아니면 그냥 잘라서 보는 건지, 제일 밑에 있는 게 녹지의 유형에 따른 이런 것들이 다 얽혀가지고 1500m 반경의 변수를 설명하는 게 이 AID PRIGSHARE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1500m까지는 너무 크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서 내가 만들기로는 이렇게 3단계로 줄여서 300m까지 줄여가지고 만들어 놨고, 일단은 지금 당장 분석할 때 NDVI랑 또 여기 논문에서 설명하기로 Private이랑 semi-public 같은 경우에는 토지 크기를 정해놓고 거기에다 building footprint를 찍으면 그것 빼고 나머지 부분을 다 녹지로 정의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private 녹지랑은 변수 정의가 좀 달라서 이거는 안 쓰고 그냥 public을 세 번 찍어내는 방식으로 public 하나 만들고 semi-public 하나 만들고 private 하나 만들고 그런 식으로 지금 구성을 해놓은 거고, 아, 지금 다시 보니까 NDVI가 변수가 있긴 있구나. 있는데 아마 안 썼던 것 같아. 일단 요 변수로 성남시 모델 돌리는 데는 충분했기 때문에 이 모델을 가지고 작업을 했었고, AD PrigShare를 돌리기 전에 일단 녹지 변수부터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 있어야 돼. Public이랑 semi-public이랑 단지 내 녹지랑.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정제하느냐를 말을 하려면 성남시는 내가 전에 만들어 놨던 녹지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냥 잘라내기만 하면 됐었는데, 이걸까? 보다시피 지금 공원이 사실 요 layer 하나야. 이런 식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서울시 쪽에 layer 하나로 그 모든 변수들의 이름을 다 다르게 해서 만들고 있고, 지금 여기에 보이는 카테고리랑 비슷하게 서울시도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그걸 사용해서 그러면 어떤 식으로 떼냐. 이제 우리가 public으로 정의하는 거는 소공원이랑 어린이공원이랑 근린공원, 그리고 뭐 기타 테마공원, 아마 요 정도? 요 정도를 public sector로 뗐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semi-public은 완충녹지랑 광장은 안 넣고 녹도를 넣었어. 그리고 private은 지금 여기 shape file은 없는데 요거는 토지 피복도를 넣었고, 그래서 여기서 데이터를 어떻게 떼서 가져가냐, 그걸 하려면 일단 중복 제거에서 미조성은 당연히 빼야겠고, 광장 빼고, 뭐 녹도 말고, 녹도, 단지 내 시설 이것도 빼고, 묘지공원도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정사상 공원으로 여기긴 좀 그렇기 때문에 묘지공원도 뺐고, 아 맞아, 산도 넣었다 여기에.
그래서 완충녹지 빼고 유수지, 저류지 얘들도 일단은 Semi-public으로 넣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얘들을 public으로 넣었구나. Public으로 넣었고 체육공원, 테마공원은 됐고, 이제 보면 select features를 하고 하나밖에 없구나. Attribute table에 들어가서 여기서 작업을 했었던 걸로 기억해. 그렇지. 응? 왜 이렇게 뜨지? 아, 아하, 아하. 자, 중복 제거해서 속성 테이블 켜고 이제 여기서 지금 이건 정리가 좀 덜 됐던 파일이기 때문에 공원명이 아니라 이게 아마 공원의 분류였던 걸로 기억해. 그래서 작업을 할 때 일단 필요 없는 거는 빼고 작업해야 되니까 바깥에다가 성남공원이라고 만들어서 이 상태로 작업을 할게. 자, 속성 테이블에서 지금 무슨 변수가 있는지를 보는 게 좋으니까 더블 클릭해서 심볼로 들어가면 분류값 사용 값에 밑에 요거 해서 기왕 하는 거 그린으로 맞춰서 이상한 게 들어갔네. 이렇게 하면은 자, 일단 빼야 될 것들이 보이지. 골프장 필요 없잖아. Select feature 해가지고 이거 수정을 누르고 그냥 지워버려. 지우고 공원 미조성도 지금 필요 없는 거니까 미조성도 지우고 광장도 사실 이게 녹지가 있는 광장 그런 게 아니었어서 다 지우고 단지 내 시설 지우고 묘지공원도 지우고 그러면 이제 지울 건 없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됐으면 정리를 한번 해줘야지. 저장을 하고 오른쪽 여기 더블 클릭해서 다시 심볼로 들어가지고 모두 삭제하고 다시 분류를 누르면 이렇게 줄어들어 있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세미로 뗀다고 했던 게 이 녹도랑 완충녹지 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녹도랑 완충녹지만 잡아주면 되겠지. 여기서 필터를 걸고 녹도, 녹도를 선택하고 다시 필터를 걸어서 완충 녹지 클릭하고 그냥 객체 선택해서 현재 선택에 추가, 이렇게 하면 369개의 완충 녹지와 녹도만 잡혀. 그럼 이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 다른 이름으로 저장, 성남 Semi-Public 하고 지도에 추가. 그 다음에 이거 클릭하고 이거 누르면 선택한 거 반전이거든. 그러면 이 polygon들은 전부 다 public이겠지. 여기서도 선택한 객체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여기서 이름만 public으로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Public이랑 semi-public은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이 데이터를 그대로 사용하면 안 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데이터들이 괜찮아 보여도 얘들이 괜찮은 데이터가 아니거든. 내가 열어서 보여줄게. 방금 전에 만든 게 12월 19일? 요 세 개 중에 얘네 두 개를 끌어당겨서 가져오고 보면 무결성 검증이라는 게 있어. 무결성 검증에서 자동으로 여기 설정된 거를 실행을 누르면 유효한 산출물과 유효하지 않은 산출물이 튀어나오거든. 이제 오류 산출물 클릭해보면, 오른쪽 클릭, 속성 테이블 열기. 지금은 여긴 오류가 없다고 뜨네. 방금 전에 public을 했으니까 이제 세미도 해보자. 실행을 해서, 자, 이게 두 번째로 나왔던 거, 링 자기교차 보이지? 이게 도대체 어디냐 하고 여기 찾아가 보면 이런 식으로 나머지 다른 애들은 다 유효하다고 뜨는데 이렇게 유효하지 않은 산출물이 나올 때가 있어. 근데 가만히 보면은 이렇게 선이 삐져나와서 잘못돼 있을 때 이런 일들이 생긴다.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사실 이런 점들이 많은 게 아니라면 이거를 클릭해서 당연히 클릭을 하고 여기 꼭지점 도구를 해가지고 클릭을 하면은 움직일 수 있거든. 한번 클릭하고 delete, delete가 이렇게 delete하고 키워서 여기 delete하고 여기 delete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저장을 한다. 그리고 이걸 없애고, 자, 유효하지 않은 산출물들은 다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만약에 다시 무결성을 돌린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유효하지 않은 산출물이 없지. 이렇게도 처리할 수 있고, 이제 서울시를 기준으로 돌리면 이게 엄청 많이 나올 거야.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로 지금 이 성남 녹지 데이터는 한번 정제를 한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나오는 거고, 서울시는 정제가 좀 덜 된 데이터일 거라서 어떻게 하면 되냐? 자, 그냥 이거를 켜놓고 도형 수정이라는 게 있어. 도형 수정을 클릭을 해서 Public의 repair method를 아까 전에 라인 때문에 생긴 문제니까 line work라고 해서 만들어주면 이걸로 수정이 다 된 거야. 정말 별거 없는데 대신에 수정을 다 하고 나면 요거를 또 export 해가지고 저장하는 거는 잊지 말고, 수정을 하고 난 다음에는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 번 더 무결성 검증을 해주는 게 좋아. 무결성 검증이 다 끝났다면, 만약에 다 끝났다고 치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AID PRIGSHARE를 돌릴 준비가 1차적으로 끝난 거야. 1차적으로 끝난 거고 요거를 가지고 한번 돌려볼게. 지금 private은 내가 따로 안 했고 뭐 이거는 그냥 base map처럼 보이게 하려고 만든 거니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서 이 모델을 그대로 끌고 오면 열려. 자, geolocation은 거주지 주소, 내가 점 찍어 놓은 이 검은색 점들이고 여기 ID 필드가 정확하게 일치해야 되는데 이것도 여기 보면 ID 필드를 내가 새로 한 개 만들어 놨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GIS 상에 있는 여기 왼쪽에 보이는 거는 설문조사에서 주는 number code고 ID는 내가 GIS에서 만든 ID이기 때문에 1에서부터 645까지 있는 고유값. 그리고 우리는 네트워크 기반으로 분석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Euclidean distance를 하는 거는 이거는 순전히 NDVI 분석을 할 때만 쓰이는 거고 이제 walkability layer street network를 만들어서 여기 넣어주면 되는데 내가 사용했던 건 OSM 네트워크고 OSM road를 넣어주고 Vegetation index는 need to be vectorized라고 돼 있잖아. 이게 NDVI를 벡터로 바꾼 데이터를 여기 넣어서 계산을 하는 거. 그리고 calculate green space indicator라고 하면 이거 클릭하고 public green space, 여기서 이제 public을 눌러주면 돼. 눌러주고, 자, 그럼 밑에 있는 건 뭐냐? 얘들은 이렇게 내가 공원 하나하나마다 시설들을 나눠 놨는데 하나의 한 시설들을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여기 만약에 indicator를 쓴다면 6번이 안 들어가면 오류가 떠. 그래서 할 거면 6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마 국가에서 제공하는 공원 데이터는 5개로만 나뉠 거야. 그래서 내가 했던 방법은 이 5개를 놓고 난 다음에 근린공원인지 아닌지 변수를 한 개 넣었었던 걸로 기억을 해. 일단 얘들은 필요가 없으니까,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을 거니까 아니구나. 나중에 필요는 하겠구나. 그래서 변수를 만들긴 해야 되는데 일단 얘는 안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얘 클릭하고 얘 넣었으면 NDVI 안 할 거잖아, 지금. 그리고 NDVI 이것도 안 하고 이제 Public Green Space Accessible 요거랑 in Network Distance랑 요거랑 세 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요거를 체크해서 실행을 누르면 이렇게 쭉쭉쭉쭉 되면서 프로그램이 돌아갈 건데 이게 645개 하는데 빠르면은 한 30분 내로 됐던 것 같고 느리면은 한 2시간까지 걸렸었던 걸로 기억을 해. 아무튼 이렇게 해서 결과가 나오면 여기 왼쪽에 보는 것처럼 이것도 한 번씩 정제를 다 거친 것들인데 ID 코드가 나오고 public, 이거는 intersection이 아니구나. 아, 이건 within이고 public, 내가 이름 저장을 잘못했나? 아무튼 이거는 300m 반경 안에 100m 반경 안에 이제 ratio 비율이고 이거는 잘라서 보여주는, 그러니까 얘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잘라서 보여주는 변수들, 퍼센테이지를 보여주는 변수가 위에 있는 이 변수고 access pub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건 내가 이름을 바꾼 거긴 한데 200m 반경 안에 public 녹지 변수가 있다는 얘기고 100으로 적혀 있으면 100m 안에 있다는 거. 근데 지금 보다시피 100m 안에 없으니까 이게 200으로 잡혀 있겠지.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게 전부 다 없는 경우도 있어. 당연히 300m 안에 녹지가 없는 경우도 있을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위에 있는 얘들 둘이라고 보면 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I라 돼 있지. 아, 맞네. intersect. Intersect니까 말 그대로 여기에 걸친 녹지 면적을 전부 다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변수들이 나온다. 이렇게 AID PRIGSHARE를 사용을 하면 된다. 그리고 또 지금 시설 하나하나마다 뭐 다른 거를 내가 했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아, 요거 말고 다른 걸로 뽑았었네. 요것도 뽑으면은 diversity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여기서는 내가 이 파일을 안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는 것 같고 그렇네. GI uses 제외. 아, 요게 결국에 우리가 이 변수를 가지고 상관 분석도 해야 되고 회귀 분석도 돌리고 할 거니까 이렇게 하나로 다 합치는 작업을 했어. 근데 이걸 어떻게 합쳤냐? 얘들을 합친 거겠지. 얘들을 합친 거고 여기에는 왜 diversity 자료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를 합칠 때는 벡터에서 아, 벡터에서 안 합쳤고 여기에 속성, 필드 값으로 속성 결합. 그래서 합칠 것들 테이블 필드가 NO로 돼 있어도 뭐 되긴 하는데 우리는 ID를 만들었으니까 ID로 합칠 거, 다른 거를 예를 들어서 지금 뽑아져 나온 거 이거 두 개를 해가지고 테이블 ID ID에서 실행을 누르면 이렇게 빨리 작업이 돼. 자, 그러면 보다시피 똑같은 데이터이기 때문에 반복되는 것들이 나오겠지. 그러면은 넘버도 2가 되고 reg도 2가 되고 id도 2가 되고 이건 다 붙이고 난 다음에 수정 누르고 필드 삭제 눌러서 이렇게 겹치는 애들은 끌어서 확인 눌러주면 자연스럽게 삭제가 되지. 그리고 요거 labeling도 원래 이런 식으로 안 뜨거든. 얘들도 바꾸는 방법이 속성 들어가서 필드에 이거 누르고 더블 클릭하면은 이름을 바꿀 수 있어. 근데 이 이름도 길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 나도 뭐 ratio라고 적었고 다 적은 것들인데 잘려서 이까지가 최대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글자가 최대라서 최대로 넣을 수 있는 글자 수에 딱 맞게 수정을 해 놓은 거라고 보면 돼. 무튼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GI uses 제외라고 돼 있지. 내가 사용 용도 빼고 이게 다 뽑아놨던 데이터였던 것 같고, 사용 용도까지도 뽑아놓은 데이터가 아마 있을 텐데 용도까지 뽑아놓은 거는 어디 갔을까? 난 분명히 뽑았는데. 논문. 여기 있네. Diversity도 따로 돌려서 작업을 했었던 것 같고, 지금 내가 여기에 데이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lag이 좀 걸리는데 아무튼 그것까지 다 뽑아서 작업을 하면은 된다. 자, 그러면 지금 빠졌는 게 public이랑 semi-public은 똑같은 식으로 돌리면 되는데, 아, 여기서 주의할 점. 우리가 model builder에서 이름을 바꾼 건 아니기 때문에 semi든 public이든 둘 다 public으로 떠서 나올 거야. 그래서 public이라 뜬 거는 그냥 저장을 해도 되는데 semi-public이라 뜬 거는 반드시 이름을 바꿔서 한번 저장을 해주는 게 데이터를 모으는데도 더 용이할 거야. 자, 그러면 토지 피복도 private는 도대체 어떻게 뽑아내냐? 이것도 영상을 하나 그냥 따로 찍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야겠다.